국가비상입법기구 하면 국회 없어지고 국민의힘도 없어지는 거예요. 지들은 살 줄로 아는데 착각하지 마세요.
없어지는 거죠. 그렇죠. 그걸 왜 살려둡니까?
오일칠 때, 오일칠 때 공화당 김종필 싹 척결, 척결한 게 전두환 아닙니까?
예. 왜 살려둡니까?
예.
귀찮게.
예. 근데 못 모르고 지금 내란 지금 동조하고
예. 자기들도 싹 다 날아가는 거였어요.
자기들 착각하고 있어요. 예.
그래서 그거 대신 비상입법기구를 생길, 만들려고 했고, 거, 거기 들어갈 돈을 만들어라.
그렇죠. 예.
어,
그때 그 전두환 때 그 국가보위부 그 국보위 팔십일 명이었어요.
국보위. 예. 예.
예? 지금 이제 삼백 명을 한 팔십, 팔십 명, 백 명을 확 줄이고 거기에 이번에 참가한 사람들 그때는 오일칠 때 주체 세력이라고 그랬잖아요.
그렇죠.
이번 계엄 주체 세력들 다 자리 주는 거예요.
군인, 군인들이죠.
군인들. 예, 군인들 주고 경찰 주고 지금 국민의힘이 착각에 빠져 있다라고 하는 거고.
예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.
자기들은 살 줄 아나 봐요.
네.
<laughs>